불교란 무엇인가? 오늘은 법성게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부처님의 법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달할까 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고 그래서 영가당에 저기 도량내외 일체 유주무주 애혼불자 영가 이렇게 써놨지요.
네.
법성게, 실제 중도상에 앉아서 움직임이 없는 앱부터 움직임이 없는 그런 원리를 마음대로 성취하고 마음대로 이루어가는 것이, 그것이 최고의 좋은 건데, 그것이 과연 어떻게 우리 중생 세계에서 조금이라도 이루어질 수 있을 걸까? 이게 참 중요한데요. 이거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간단한가 하면, 이게 중도상에 우리가 앉아야 하는데, 중도를 중생이 하는 중도, 중도라고 하는 것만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 그릇에 따라서, 그 역량에 따라서 중도라고 하는 범위가 틀린 것 뿐이거든요. 그럼 우리 중생이 조그마한 중도라도 하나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어디에 치우치면 중도가 아니에요. 치우치면, 그러니까 중도를 치우침이 없이 실행하는 게 이게 중도의 생활인데, 가운데 중자, 길도자, 중도. 간단히 우리 현실 생활에서 보면 그런 게 있죠. 첫째는 집착을 하지 말아야 돼요. 집착을.
그것이 중도예요. 내가 뭐 이거라고 자꾸 집착하고 욕심내고 뭐 이러면 이거는 벌써 치우쳐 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하되 집착을 하지 말고 하는 것. 이것이 중도입니다. 하여튼 돈도 열심히 벌어야 합니다. 또 일도 열심히 하고 연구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하여튼 부지런히 하는 게 이게 첫 번째 중도인데, 그 다음에는 하고 나서 내가 했다 하고 집착을 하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말하면은 욕심은 없어되 부지런히 사는 것, 그것이 중도입니다. 내 법문 쉽지요?
예.
<laughs>
소리가 쬐까나요?
욕심 없이 부지런히 사는 것, 그런 삶을 살면 그게 중생의 중도예요. 그런데 중생들은 부지런히 하지 않고 욕심부터 내요. 이게 이제 아주 이상한 거예요. 그런데 옛날에 훌륭했던 사람은 다 중도를 실천한 분이에요. 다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은 자기 공부에 집착해서 그거에 뭐 도취가 돼가지고 자만한다든지 자아자찬한다든지 그런 게 없거든요. 그런 게 없고 돈은 열심히 벌 때 돈에 집착하면 수전노가 되니까 벌 때 나머지를 다 돌려 회향을 해. 그런 그게 중도예요.
그러니까 매사를 부지런히 하되 한 것에 집착하지 않고 돌려준다. 다 돌려줘. 그러면 그게 중도입니다. 그러니까 첫째는 욕심을 버려라. 두 번째는 부지런히 해라. 이게 참 어렵거든요. 누가 내 법문이 어렵다 그래서 오늘은 쉽게 풀이를 했는데 <laughs> 이게 잘 안 돼서 공산주의가 실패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공산주의를 하려면 첫 번째, 자기 것을 갖지 말아라. 이게 욕심을 없으라는 말과 같은 거거든요. 개인 소유를 인정하지 않는다. 그러면 개인은 다 아무것도 없으니까 똑같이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럼 더 열심히 해야 전체 국가가 잘 될 건데 중생은 안 그래요. 개인에 집착을 하지 못하도록 하면 안 해버려. 그냥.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중생의 심리를 너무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닌이라는 그 친구가 하나만 알았지 둘은 몰라요. 불교 공부를 좀 더 해봤더라면 공산주의 역사가 달라졌을 텐데, 평등하게 하면은 가난한 사람이 없어진다. 요것만 알았지. 중생은 집착이 많아서 자기 것이 없으면 논다. 요걸 몰랐거든. 그러니까 망하는 거지. 이게. 그런데 정치적으로 그렇게 하려면 망하니까 안 돼요. 우리는 신앙적으로 중도를 한다. 이거지. 신앙적으로.
다 이게 욕심을 일으킨다는 것은 번민만 생기고 걱정 근심만 되지 안 된다. 또 논다고 하면은 역시 이게 망쳐지기만 하지 되는 게 없다. 그러니까 첫째는 욕심과 집착을 버리되, 둘째는 게으르고 자기만 알고 이런 식어가는 인생이 되지 말고 더욱 열심히 하되 그 한 것에서 얻어지는 것은 집착하지 말고 다시 보시하고 회향하고 돌려서 더 공덕을 지으면은 하니까 공덕되고 베푸니까 공덕되고 돌려주니까 공덕되고 이게 중도다 이 말이죠. 이게 그러니까 화엄의 중도를 실천하는 분들은 원력을 많이 세워서 많이 이루어야 돼요. 이루고 나서는 자기가 이룬 것에 대해서 집착하지 말고 다 회향을 해서 돌린단 말이죠. 부처님께 돌리고 중생한테 돌리고 그러면 중도요. 하는데 빠지지도 말고 빠지지도 않고 갔는데 안 하는데 갔는데 안 하는데 빠지지도 않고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이 중도인데 이렇게 잘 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부처님께서 화엄경을 말씀하신 것이고 의상대사께서는 이런 법성게를 해놓으신 것이에요. 그리고 이 후대에 법성게를 해석하신 분들을 보면은 그 법성게라는 것이 뭐와 같은가? 실과 같은데 실이나 아니면 줄과 같은데 그 맹인이 하나 있다. 그런데 보물이 있는 곳을 찾아가는 줄을 모른다. 그래서 눈 밝은 사람이 보물 있는 창고에다가 줄 한 끝을 메고 그 안 못 보는 사람에게 그 줄 하나를 손에 쥐어주면서 아무데 딴 데 가지 말고 요 줄만 따라가라 이랬대요. 그래가지고 이 맹인이 그 줄을 버리지 않고 딱 쥐고 차츰차츰 가다 보니까 마지막에 그 보물창고에 딱 다다랐다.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생은 그 무한한 복덕의 집에 돌아갈 줄 모르니까 의상대사가 이런 법성게 하나 딱 해놔서 중생이 요것만 따라가지고 자꾸 가보면은 맹인이 보물창고에 들어가는 것과 같이 그렇게 된다. 이런 비유로 해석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화엄 철학은 염념이 발심이요, 염념이 성불이라고. 이게 무슨 뜻이냐? 생각 생각에 발심을 한다. 이게 염념 발심이에요. 생각 생각에 부처님 마음을 일으킨다. 이거죠. 발심이죠. 또 발심과 동시에 성불이라. 초발심시 변정각이니까 염념성불이라. 또 이런 법문도 있어요. 이 법성게가 그러니까 화엄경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결과니까 발심이 바로 성불이거든요. 그럼 발심성불을 언제 하느냐?
초발심.
우리가 맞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염념이 발심하고 염념이 성불한다. 이것이 염념발심, 염념성불입니다. 이거 참 아주 멋진 법문이죠.
네.
이렇게 법문을 쭉 하니까 우리는 한 생각, 부처불자, 마음심자, 불심 일으키면 그때는 바로 성불하는 세계입니다. 이게 참 큰 가르침인데 이러한 훌륭한 조상을 우리는 가지고 있으면서 제대로 자랑은 못할지언정 드러내지를 잘 못하고 있어요. 이게 참 우리에게 안타까운 면이다. 조상 자랑하는 사람 치고 똑똑한 사람이 없다고 그래요. 어제 방송을 보니까 그런데 자랑은 안 한다 하더라도 드러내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의상대사가 <laughs> 어떤 분인지 우리는 훌륭한 조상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랑은 그만두고 알지도 못하고 드러내지도 못하는 것은, 아니 드러내지를 못하는 것은 후손의 잘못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공부할 기회가 있으면 의상대사의 화엄 철학이 어떤 건가 더 깊이 공부할 수 있고 이런 것에 많은 뜻이 담겼는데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 중도를 어떻게 성취해야 하는가? 많이 하되 집착하지 말고 하라. 그게 바로 중도입니다. 집착 없이 많이 하면 그게 중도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하되 집착은 하지 말고 해야 그게 바로 중도니까 그렇게 하면 아주 멋지게 되는 거죠.
시간이 없어서 오늘 참 뭐한데 이런 불교 공부를 통해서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것이 참 기쁜 일입니다. 아주 이게 다 이런 원력이 크고 그런 정진이 있어야 이게 다 되는 거거든요. 아주 참 좋은 일이에요. 이거를 다 약찬게에서부터 읽어봤으면 좋겠는데, 약찬게는 말이 하는 데가 많고 하니까 오늘 마지막으로 법성게만 같이 한번 쭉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한 분도 일어서지 않고 말고 저기 영가당에 천도제를 올릴 거예요. 다 동참하셔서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자, 합장 한번 해보세요. 의상조사 법성게부터 구례부동 명의불까지 같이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할게요. 허밀성법계도 법성은 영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청지소집이여경 진성신신극미 불수자성수견성 일중일체다중일 일적일체다적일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영여시 무량응겁적일염 일염적시 무량겁 구세십세 호상극 인불장난격별성 초발심시변정각 생사열반상공아 이사명연 무분별 시불보연대인경 능인해인 산매정 건출여의 구사 우보익생만어공 중생수기덕이 시고행자한본체 파생망상 필부등 무연성교 자겨이 기가수분득자량 이다라니 모진복 창언법계실보전 궁자실제중도상 구례부동명의불 구례부동명의법 구례부동명의성 구례부동명의불 구례부동명의법 구례부동명의성 구례부동명의불 구례부동명의성 명의법 구례부동 명예성. 자, 한 구절만 여러분들 따라하고 오늘 법문을 마치고 천도제를 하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하세요. 구고도에 가고
구고도에 가고
재곤부의하라.
재곤부의하라.
고생되는 사람을 구제하고
고생되는 사람을 구제하고
액난 있는 사람을 건져주고
액난 있는 사람을 건져주고
곤란한 사람을 건져주고
곤란한 사람을 건져주고
위태로운 사람을 붙들어주라.
위태로운 사람을 붙들어주라.
고생되는 사람을 구제하고
고생되는 사람을 구제하고
액난 있는 사람을 건져주고
액난 있는 사람을 건져주고
곤란한 사람을 건져주고
곤란한 사람을 건져주고
위태로운 사람을 붙들어주라.
위태로운 사람을 붙들어주라.
어여.